안녕하세요. 하이닥 웰빙푸드 레시피의 김선희입니다. 여름 보양식이라고 하면 닭고기나 소고기 등을 이용한 보양식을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소화가 부담되거나 육식을 선호하지 않는 분들은 고기가 주재료가 된 보양식을 섭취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위에 부담되지 않으면서 더위를 거뜬히 이길 수 있는 특별한 보양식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요리는 고단백질과 각종 비타민, 무기질을 섭취하면서 버섯과 들깨 특유의 풍미로 더위로 잃은 입맛까지 살려주는 버섯 들깨탕입니다. 재료로는 버섯, 국간장, 소금, 거피 들깨가루, 대파가 필요하고 육수로는 멸치, 다시마가 필요합니다. 냄비에 물을 넣고 멸치와 다시마를 넣어 육수를 만들어줍니다. 버섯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거나 손으로 뜯어 준비합니다.
버섯의 식이섬유는 우리 몸에 쌓인 유해물질과 노폐물, 발암물질을 배설시키고 혈액을 깨끗하게 만듭니다.
육수가 끓면 버섯을 넣어줍니다. 국간장과 소금을 넣어 간해줍니다. 썰어놓은 대파와 거피한 들깨가루를 넣어 마무리해줍니다.
들깨의 불포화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요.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E는 여름 햇빛에 지친 우리 피부에 윤기와 활력을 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버섯 들깨탕은 칼로리를 낮추고 단백질과 무기질, 비타민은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는 여름철 맞춤 보양식입니다.